Ripped the shot. Oh, there's a right hand.
그는 방금 불가능한 일을 해냈. 오늘 밤 앤디 리가 이룬 것은 단순한 승리가 아니었. 그것은 순수한 의지의 구현, 인간 정신의 극한이었. 불과 몇 분 전 그는 패배의 문턱에 서 있었. 존 잭슨의 강력한 오른손이 그의 턱을 강타했고 그 충격파가 경기장을 뒤흔들어 관중들은 숨을 삼켰고 해설진은 이미 마지막 멘트를 준비하고 있었. 모두가 끝났다고 생각했다. 앤디는 일어서 자신감 때문이 아니라 의식이 겨우 남은 사람의 흔들림으로. 그의 다리는 불안정했고 눈은 흐릿했다. 잭슨도 그것을 보아 도살 직전에 상처 입은 짐승을 본 사냥꾼처럼 그는 광적으로 달려들었. 연속적인 타격이 쏟아졌. 일부는 머리 뒤를 스칠 정도로 위험해 반칙에 가까웠지만 심판은 그대로 진행시켰다. 잭슨은 마무리를 원했다. 지금 당장. 그러나 앤디는 다시 쓰러지지 않았다. 그는 폭풍 속에서도 한 초 한 초를 생명줄처럼 붙잡았다. 왼쪽 훅을 피했고 턱에 정타로 잽을 맞았지만 그의 손은 멈추지 않아. 그는 단순히 버티고 있었던 게 아니다. 계산하고 있었. 혼돈 속에서도 리듬을 읽고 때를 기다렸. 잭슨은 번개 같은 속도로 펀치를 퍼부어 대부분이 명중했고 그 한 방 한 방이 망치처럼 머리를 뒤로 젖혔. 하지만 앤디 리는 물러서지 않아. 그 역시 강력한 카운터를 되돌려 보내며 결코 굴복하지 않아. 잭슨의 커다란 오른손이 스치며 리의 관자놀이를 지나쳤다. 그는 비틀거렸지만 눈은 여전히 상대의 움직임에 고정되어 있었. 그리고 그 순간이 왔. 잭슨이 자신감에 취해 앤디를 코너로 몰아넣고 무방비한 공격을 퍼부었을 때 리의 왼손이 번개처럼 튀어나와 짧고 압축된 예측 불가능한 왼쪽 훅. 그 주먹은 잭슨의 턱에 정확히 폭발해. 잭슨의 다리가 풀리고 몸이 굳은 채로 쓰러졌. 카운트는 필요 없었다. 관중이 폭발했. 의심의 정적은 믿음의 함성으로 깨졌다. 앤디리는 단순히 싸움을 이긴 것이 아니다. 그는 수천 명의 불신 가득한 눈앞에서 재해 속에서 부활한 것이다.